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 이번에는 대형 상가 건물 옥상 스틸방수 현장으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육백 제곱미터가 넘는 대형 상가인데요. 옥상 슬라브를 관리하지 않아 콘크리트가 갈라지고 깨져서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다른 방수 방법으로는 도저히 손을 쓸 수 없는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옥상 전체를 칼라강판으로 씌우는 바닥형 옥상 스틸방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시공 과정으로는 먼저 목재로 튼튼하게 하지 작업을 합니다. 그 위에 칼라강판을 씌우고 고정해줍니다. 마감 부분도 섬세하고 깔끔하게 시공합니다. 이곳에 사용된 칼라강판은 밤색 S타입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바닥형 공사에 특화된 모델이죠. 칼라강판은 기존의 우레탄 방수로 해결하지 못하던 방수 기능면에서 뛰어날 뿐만 아니라 디자인과 색상의 선택폭도 넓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포스코 지붕공사만의 기술력과 섬세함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